졸업된 여러분들의 졸업을 축하드리며 영원히 잊지 않고 항상 곁에서 힘이 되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네 졸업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네 그리고 저희 후배들이 남아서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저희 호사가 널리 널리 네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. 졸업을 한다는 게 실감도 안 날뿐더러 그래도 교수님들이 끝까지 마지막까지 잘 챙겨주셔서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전공을 살려서 많은 일을 해보면서 제 삶에 즐기는 낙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졸업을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. 열심히 한 만큼 나름의 성과가 있었던 것 같아서 자랑스럽습니다. 되게 2년 동안 열심히 다녔고 되게. 뜨겁게 다녔던 학교를 이제 졸업하게 되니까 좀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네요. 저희 학교 정말 좋은 학교니까 모두들 파이팅해서 열심히 다니길 바라겠습니다. 파이팅!